하하이. 화는 저번 영상에서 많이 냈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두 명이 퇴장을 당했음에도 앙제가 라인을 올린 이유를 제 시야에서 해석해보도록 하죠. 제가 생각하는 첫 이유는 이게 더 효율적인 수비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고 봅니다. 퇴장 전에도 토트넘의 우도기와 포로는 수비 상황에서 그동안의 경기들과는 달리 상대의 드리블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던 상태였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내려앉았어도 스털링한테 털릴 것 같았어요. 아무리 첼시가 브렌트포드전에서 텐백을 못 뚫고 졌다고 해도 걔네는 주전이라도 다 가지고 있었고 십일 대 십일이었지 후반 가서는 포백이 포로, 다이어, 호이비에르, 로얄이었는데 에이백 한다고 해서 첼시를 상대로 막아내기에는 쉽지 않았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앙제의 생각도 비슷했던 것 같고요. 정작 루턴타운 상대할 때는 많이 내려서서 경기를 치른 적도 있거든요. 걔네는 내려앉으면 양쪽 날개가 못 뚫을 것 같으니까요. 근데 이번에는 수비 라인을 내려도 불안할 것 같았죠. 그래서 앙제가 내린 선택이 아예 위로 다 끌어올려서 옵사 라인을 맞춰보자. 어차피 속도로는 못 이길 수도 있으니까 아예 옵사 트랩을 걸어버리자 라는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. 애초에 시즌 중에 이런 극단적인 라인을 보여준 건 처음이었어요. 어떤 경기에서도 앙제라고 해서 이 정도로 올린 적은 없습니다. 이거는 그냥 너네랑 옵사 라인으로 승부 보겠다 이거였어요. 그와 동시에 팬들에게 우리가 하려는 축구가 뭔지 보여주자 이런 의도도 있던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사람 두 명이나 없고 올려서 많이 먹히고 내려서 조금 먹힐 거라면 어차피 질 거라면 그냥 도박수를 둬서 팬들이 원하는 축구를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뭐 네 골 넣는다고 승점 더 주는 것도 아니고 해트트릭 한다고 승점 더 주는 것도 아니니 질 때는 지더라도 이겨보려는 노력은 해보자 이런 의도였던 것으로 보여요. 그 결과 사 대 일로 졌지만 많은 팬들이 경기를 보면서 재밌다고 느꼈고 많은 토트넘 팬들이 만족하는 경기가 되었습니다. 토트넘 팬들의 우선 목표가 재미있는 축구가 보고 싶다는 거였으니까요. 이름만 들어도 징글징글한 무느콘 축구를 몇 년을 봐왔는데 한 경기 재밌게 지는 거 그게 뭐 대수겠습니까? 얘네는 막 세 경기씩 재미없게 지는데? 지금 앙제의 전술 선택을 욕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얘네 때 경기 볼래 첼시전 경기 볼래 하면 무조건 오늘 경기 볼 겁니다. 감독은 이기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팬들이 즐길 수 있는 경기를 하는 것도 중요해요. 애초에 그거 하라고 데려온 감독이기도 하고요. 다음에 또 이런 경기 양상이 나온다면 그때는 정말 많이 열받을 것 같긴 하지만 선수의 퇴장은 감독도 아니고 그냥 로메로가 급발진했을 뿐인 건데 이번 경기에서 앙제의 선택 때문에 졌다 이런 경기는 아니었으니까요. 이제 첼시 압박에서 보였듯 플랜 A가 거의 다 읽힌 지금 상황에서 전술의 유연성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가 이번 경기의 선택보다 더 중요해 보입니다. 이제 로메로, 반더벤, 우도기가 없는 상황인데 어떤 전술을 짜올지 주말에 있을 경기를 지켜봐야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!